그런 말이 있더라고.
응, 응, 응.
아, 네가 말했지. 국어는 집을 팔아도 안 된다.
아니, 다시 태어나야 된다.
난 그 말이 좀 설명이 듣고 싶어.
응. 왜? 음, 음, 음,
왜 그런지, 뭐 때문에 그런 건지, 그러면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뭐, 초등학교 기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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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중학교 기준. 왜 그런, 일단 이유부터 한번.
국어.
어,
그 국어는 그게 제일 이유는 뭐냐면 단시간에 안 되기 때문이다.
음,
왜 수학은 배워야 되는 거잖아.
어, 배움의 학문이고,
어. 근데 국어는 뭔가를 배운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정말 긴 시간이 요구돼.
어,
물론 수학도 마찬가지인.
뭐, 습득, 이해, 이런 파트라고 봐야 되나?
그러니까 국어도 듣기, 쓰기, 쓰기, 말하기,
음, 음, 읽기?
읽기 이렇게 나뉘었잖아.
어, 어,
그 옛날에 우리 수능 칠 때 듣기도 국어 듣기도 있었다.
미안하다, 기억 없다, 나는.
아 진짜. 근데 지금은 없어졌고.
음,
그러니까 쓰기, 말하기, 읽기. 근데 사람들은 이 독서라는 걸 이걸 리딩을 읽기만 생각을 해.
음. 그렇지, 뭐, 그러면 읽기는 리딩이 지금 또 뭔데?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국어 이퀄 독서 이렇게 착각들을 한다고.
어,
그러니까
그래서 좀 설명이 좀,
뭐 이게 뭐냐면 이게 영어랑 약간 비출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잖아.
음, 그렇지?
한국말을 잘한다고 해가지고 국어 성적이 잘 나오는 건 아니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영어 공식에 대입해 보면 영어라는 근데 우리가 영어를 잘한다.
음, 음,
우리 나이 또래.
음, 음.
그럼 뭘 보고 얘기하겠노?
토익?
아니, free talking을 얘기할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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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외국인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외국인이니까 내가 영어를 잘한다는 건 free talking을 얘기하는 거거든.
응, 응, 응.
근데 국어를 잘한다 이렇게 표현하진 않잖아.
어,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응,
그러니까 이게 speaking 자체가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그래서 영어 선생님이 하시더라고.
응,
내가 우리 아들 우리 집을 예를 들면 내가 우리 아들내미들 이렇게 엄마가 능력이 안 돼가지고 free talking이 안 되니까 얘들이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응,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선생님이 어머님 저널하고 에세이 쓸 줄 알면 쓸 수 있다는 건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
응, 응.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영유를 다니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걸 내가 국어에다가 접목을 시켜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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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우리는 보통 이 쓰기를 안 하는 거야.
응.
국어를 공부를 할 때. 읽기만 한다고.
그렇네, 진짜.
어, 어, 독서, 독석하니까,
독서, 독서. 끝까지 사람 죽이는 독서는 이야기 많이 했는데, 쓰는 거를, 어,
이 writing을 안 해. 어, writing을 안 해. 그러니까 이 writing, 그러니까 영어에서만 writing, writing, writing 하는데, 국어도 이 writing을 해줘야 되거든.
그러면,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것도, 음,
그런, 어, 미안해. 그런, 그에 꾸준한 연습과 시간이 필요해서 나중에 이제 고학년 가서 하려고 해도 티도 안 나고 잘 안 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문제집만 많이 풀면 된다고들 생각을 하거든.
지문 막 읽고 해도 내 노력 대비 많은 결과가 안 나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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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또 무슨 말 하냐면 외부 지문이 나와요.
음,
뭐 이런 거.
내가 못 봤던, 음,
음. 그러니까 영어나 국어는 시험 고등학교가 성적이 그러니까 중학교 영어나 국어는 교과서 달달 외우면 돼.
음, 음,
이런 공식이 있다고 하면 고등학교 가면은 못해요.
그렇지. 어,
외부 지문이 나오거든요.
어, 음, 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뭐 나도 뭐 의대가고 이런 애들 쭉 이렇게 공부하는 걸 봤을 거야.
음,
내가 국어 선생님은 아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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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나도 아이를 키우면서 보니까 이제 진짜 제대로 된 약간 논술 학원이나 독서 활동에서 일기 쓰기를 시키시더라고.
음, 음. 아,
이게 굉장히 크더라고.
그렇네. 나는 그게 자꾸 네가 또 쓰기라고 이야기하니까, 야, 그러면 또 속으로, 아니, 아, 그렇지.
독후감.
우리는 속구감이었지. 근데, 그러면, 야, 책 읽는 것도 애들 빡세 한다는데, 그럼 도대체 쓰기를, 야는 뭐, 아, 죽일라 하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어,
아니야. 근데 이게 그런 면에서 사립을 잘 보내는 것 같아.
아, 일기,
사립은 일기를 쓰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 일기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기의 감정이라든지 이런 걸 표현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음, 음, 음.
나는 오늘 뭐 했다.
그렇지. 오늘은 땡땡땡과 축구를 했다.
어, 어,
내가 두 골, 땡땡땡이 한 골.
어. 왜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집 아이만 보더라도, 큰애만 보더라도 1학년, 2학년 때는 무조건 축구 얘기밖에 없었거든.
즐거웠다. 어, 음, 그렇지.
무조건 축구 얘기밖에 없었고 나는 뭐 했다. 나는 오늘.
오늘은, 음,
근데 일기 쓸 때 나는 오늘 쓰지 마라 하거든. <laughs> 일기의 기본 법칙이.
어, 그랬던 것 같다. 어,
근데 우리 아들내미는 항상 나는 오늘, 나는 오늘 이렇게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얘가 이제 조금 이제 고학년이 올라가면서 이제 일기장에 보니까 내용이 다양해지더라고.
음. 아, 나름 이제 좀, 트레이닝이, 어,
그러니까 극하면서 얘가 하는 말이 그럼 일기장을 좀 못 와놨을 거잖아.
어.
일기장을 좀 못 와놓으니까 엄마 내가 1학년 때 이런 생각을 했네 이 말을 하더라고.
와, 나 순간 반성하고 있다.
음.
난 본 적이 없네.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이제 그거를 뭐지?
어, 봐야 되겠다. 어,
받침을 봐줘야 되잖아.
어,
받침을 봐줘야 되니까 그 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꾸준함이 굉장히 무섭더라고.
어. 아, 그렇네. 일기가 매일 써야 되는 거고.
음. 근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매일이 사람을 지치게 한다고.
응,
매일 쓸 필요는 없어.
음,
근데 뭐 그렇다고 일주일에 한 개는 좀 오버겠지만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음, 음,
이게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계속 루틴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이것 또한 루틴인 거야.
음, 음, 음.
그게 기승전결 다 그거라고. 내 말은. 그러니까 하나도 한치 어긋남이 없어.
꾸준함,
공부든 뭐든 간에.
음, 음,
근데 이 쓰기가 그러니까 진짜 독후감 그러니까 그러면 쓰기 하면 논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런 논술 아니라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대학에서도 원하는 논술이 막 그런 논술이 아니라고.
음,
뭐, 그렇기 때문에 그 논술을 위해서 논술 학원을 다니고 이런 것보다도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되노?
그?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막 왜 나이 들면 다이어리 뭐 이렇게 끄적거리기도 하고 뭐 메모하는.
그렇지, 메모도 하고.
근데 보통 성공하는 사람들 다 물어보면 메모 습관을 가지고 있어.
어, 그렇지.
맞잖아. 메모 습관 뭐 이렇게 뭐라도 적는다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어, 메모의 힘. 음, 음,
근데 내가 했잖아. 또 남들 하는 건 다 그만한 또 이유가 있다고.
음,
그래서 보니까 확실히 이게 뭐지 뭐 주변에 이제 가서 좀 학교 그러니까 논술 학원을 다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논술 전형에 합격한 아이들을 보면 그럼 니 뭐 했는데 이렇게 또 물어볼 거 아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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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수학 같은 경우도 논술을 쓰긴 쓰거든. 그러니까 근데 이거 그때 논술 쓴다는 게 아들이 뭐 증명 이런 게 아닌데 이렇게 정갈하게 이렇게 딱딱딱 쓰고 이런 걸 보면은 학원 다니나 뭐 이렇게 물어보면 그게 다들 보통 엄마들은 얘가 뭔가를 잘하면 그래 학원 다니나 이걸 질문하거든.
어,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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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요즘은 어쩔 수 없지만, 어, 어,
요즘은, 뭐, 하다못해 줄넘기까지 배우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그러면, 아니요, 뭐, 이렇게 하면.
음. 뭐 했어?
근데, 그럼 뭔데, 뭐 했어?
어,
그러니까, 딱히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딱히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뭐 있을까, 아이가? 하면서 하니까, 그냥 일기 써요. 이런 말을 하는데,
아, 고3 돼서도?
그냥, 돼서도.
아,
근데, 그 말이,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약간 전율이 왔었거든. 초등학교 때는 누군가가 시키니까 하는 거잖아.
음.
엄마가 시키든 학교 선생님이 시키든 하는 건데 얘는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그냥 꾸준히 했다는 얘기잖아.
아, 맞네. 어, 어. 최소 중학교 가서부터는 자기, 응, 응, 응,
잘 안 하게 돼. 여자애들이야 다이어리 꾸민다고 하지 일기를 쓰진 않. 근데 내가 지난번에 했잖아. 성적 다이어리도 써라고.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손으로 쓰는 거랑은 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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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구어체, 문어체 개념이잖아. 맞잖아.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구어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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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글로 쓸 때는 문어체로 써야 되니까 조금 더 내가 뭔가 신경이라는 걸 쓴다고.
응. 그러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예를 들어서 이런 일기 쓰기를 좀 습관화시키고 몸에 배이게만 해줘도 조금 국어에 대한 조금 어드밴테이지를 먹고 들어갈 수 있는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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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왜냐면은 초등학교 때 무슨 비문학을 하고 문학을 하겠노?
어, 그렇다. 우리는 자꾸 막 책에 뭐 그런 종류를 따지고 뭐 어떻게 독서해야 되냐.
맞잖아. 픽션, 넌픽션, 뭐 이렇게 자꾸, 어. 필독이 뭐니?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
음, 그래도 나의 감정이라는 걸, 그러니까 뭐 그냥 형식적으로 써도 상관이 없어, 초등학교 때는.
음.
내가 했잖아, 초등학교 때, 근데 너무 엄마들이 초등학교 때 너무 많은 걸 얘한테 요구를 하는 거라고.
그치, 연습이니까. 어, 어,
그냥 쓰는 데만 의의를 둬도 된다고. 그냥 그 자체를 쓰는 데만 의의를 둬도 돼.
음, 음,
그 10번 써서 한 번 이상 해도 괜찮다고.
음, 음, 음,
10번 써서 10번 다 이상 해도 상관이 없어. 그리고 같이 맞춰주는 게 영어만 단어가 있는 게 아니고 국어도 어휘력이라는 게 있거든.
음.
이 어휘력. 이것도 무시 못해.
한자가 많아서 그런가?
그 한자라서 뭐 그런 것도, 그러니까 이 어휘력이나 이 일기나 다들 어느 영역에 속하냐면 쓰기 영역에 속해.
음, 음,
근데 어떻게 생각하노?
일,
국어 시험, 아니, 국어 시험 치고, 국어 영역 시험 칠 때 쓰는 거 없잖아.
음, 음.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책을 그냥 읽기만 한다고.
이해만 좀 빨리 해야 된다.
어, 어, 어. 그래서 옛날에 속독학원들도 막 있고 이렇게 했다, 아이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안 봤던 지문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을 적에 그걸 거부감 없이 들어가는 애들이 있고, 아이씨, 내 모르는 거네.
음.
이거 하는 애들이 있다고.
짜증난다.
어.
어,
그러니까 하기 싫은 거잖아.
그렇지.
국어 지문 보면 된만한데, 그럼, 근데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돼? 내가 모든 지문을 다 파악할 수는 없다고.
그렇지. 컴퓨터도 아니고 왜 다 안 와?
어, 어.
어.
그런데 일단은 아무거나 좀 거리낌 없이 접근하려고 하면,
그런 상황이 왔을 적에 부담, 막 거부감 없이 내가 몰입할 수 있는 트레이닝이 필요한 거네.
음, 음. 그렇지. 근데 그 트레이닝이 초등학교 때는 뭐 비문학을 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요 때는 요건 엄마가 조금 잡아줄 수 있는, 엄마도 같이 쓰자고 하면 돼.
어, 음, 음,
니 쓸 때 나도 같이 쓸게 뭐 이런 거.
음.
그게 초등학교 때 먹히잖아. 근데 중학교 다 커가지고 엄마랑 같이 일기 쓰자 하면 쓰겠나?
아유야, 엄마, 어디 내 일기를 보려나.
마이크 안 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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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지.
어, 음,
그러니까 왜 어렸을 때 왜 저끼리 뭐 비밀 일기장도 쓰고 뭐 이런 거 하잖아.
어, 그렇지. 어, 어.
근데 그런 쓰는 거 많이 하라고.
음,
눈으로만 자꾸 담아놓으려고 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수학 느낌이네?
어, 그러니까 수학도 했잖아. 보는 수학은 다 풀 줄 알거든.
음, 근데 수학,
근데 막상 풀어봐? 이러면 잘 못 푼다고.
어,
그러니까 항상 그걸 가시화시켜주는 게 필요해.
가시와, 어, 어,
어, 국어든 영어든 뭐든 간에. 그리고 이거는 약간의 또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 국어 공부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한 가지 팁을 줄 수 있는 거는 뭐냐면, 한 중학교 1학년쯤 돼, 중학교 1학년이나 2학년쯤 되면 이제 어느 정도의 얘들이 어휘력은 갖춰졌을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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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뭐라 해야 되나, 초등학교 5학년이나 4학년들한테 물으면 연회비가 몰라서 문제를 못 푼다.
<laughs> 그럴 수 있지, 뭐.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 우리는 연회비가, 우리는 돈을 내는 사람들이잖아.
어, 그렇지.
그러면 연회비가 익숙한 단어인데 초등학생들한테 연회비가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음, 음, 그렇지. 음,
어, 근데 그렇친데 갑자기 시험 칠 때 선생님, 그 왜냐면 원가, 정가 뭐 이런 거 막 나오거든.
음, 음,
그럼 연회비가 뭐예요? 이걸 질문하더라고.
그럴 수 있지, 당연히.
어, 왜냐면 이제 초등학생들이 막 선행하고 막 하면은 이제 연회비가 얼마를 뭐 이런, 그거.
음, 음,
근데 그럴 수 있지, 그래.
음,
그러니까 내 말은 그만큼 아직까지 밤송이가 다 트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어린 아이들한테 문학, 비문학을 이렇게 논해가지고 책을 가늠 지을 필요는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라고.
음, 음, 음,
근데 중학교 한 1학년쯤 되잖아?
음,
그러면은 수능 그 뭐지 EBS 사이트 들어가면은 우리나라는 기출 문제가 다 제공이 되잖아.
음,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때 예를 들면 사설 있잖아. 신문사 걔 왜 공부 잘하네 신문 사설 찢어 갖다 붙여갖고 옆에 쓰고 막 이런 거 했잖아.
음, 음. 그렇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라는 게 아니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문제를 풀어라는 게 아니고 그 지문이 엄청 길거든.
아,
요즘에 한 페이지를 거진 장악하거든.
자르고 쓰고 하는 게. 음, 음, 음.
근데 자르고 쓰고까지 하면 좋은데 이제 그거를 하루에 한 개씩 그냥 계속 그냥 정독을 하면 된다고. 왜냐하면 그게 이게 어떤 이게 뭐지?
어렵네.
어떤 교수님들이나 이런 게 우리나라 수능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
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전체 1,000페이지, 10,000페이지 되는 책을 그 10,000페이지 되는 책 중에서 일부분만 떼와가지고 애들한테 묻는다는 건 이건 너무 비상식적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아, 말의 의도를 그 짧은 걸로 어떻게, 어, 그 말도 맞지.
근데 난 어떻게 다 파악해? 어떻게 다 파악해? 그렇지만, 그 말이 맞지만 또 한편으로 반대 신문을 한 사람은 그 짧은 걸로 일반화를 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음, 음. 아, 요약.
그러니까 네 말도 맞고 얘 말도 맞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뭐 누구 말이 맞다가 아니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이게 100페이지 되는 책을 읽어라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지문들을 그래 어쨌든 수능에 나왔던 지문 수능 모의고사에 나왔던 지문들을 엄마가 조금 부지런하면 그냥 그걸 계속 그냥 계속 읽어.
음, 음,
한 장 정도밖에 안, 한 8절째 한 장 정도가 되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계속 읽으면서 한 번 읽지 말고 두 번 읽고 두 번 읽지 말고 세 번 읽고 자꾸 그걸 읽으면서 그냥 그 속에서 자꾸 뜻을 찾으려고 애쓰는 그게 문제 풀어라는 뜻이 아니라고.
음, 음,
중학교 1학년이 언어 영역을 아무리 잘 친다는들 그한테 뭐가 그게 의미가 있겠노? 그러니까 맞잖아.
그렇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책을 다 읽을 수는 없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기억 속에 약간씩 남아있을 거라고.
음,
그러니까 기승전결 뭐니 뭐니 해도 예전에 했던 학습 방법들 이런 거 다 무시 못하거든.
음,
그러니까 우리 땐 논설, 신문 사설. 그런 거 찢어 갖다 붙이고 뭐 독서 평설 막 그래 근데 그게 나도 수능을 다년간 쳐봤을 적에 내가 봤을 때 그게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렇지. 선생님 항상 그 이야기 했으니까.
그걸 약간 일반화를 시켜줄 수 있어야 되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아가 고등학생인데 지금부터 일기 써도 돼요? 이거는 좀 같다는 거지.
아,
그래 그거는 솔직히 그 의미 없는 거잖아. 근데 이제 어리면 어릴수록 그거는 습관화 시켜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
우리 부모가, 음,
그러니까 내가 그렇지 내가 그러니까 내가 그 시기 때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해줄 수 없는 것들 있잖아.
그, 뭐, 기왕 하는 일, 쓰는 일기, 기왕 하는 숙제니까 조금만 더 그런 내가 방향성만 잡아서 해주면 그렇게 뭐 나쁘진 않네.
응, 응, 음. 근데 그러니까 굉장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그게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는 거지.
어. 그렇지. 거기서 이제 함정은 꾸준함이니까 그것만 좀 엄마가 잘 좀 유도하고 <clears throat> 형성시켜주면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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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체크를 해주면 좋은데, 어, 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적에는, 그,
그러니까 최소한 6학년까지는 해주고, 중학교 가서는
음. 그래, 그러니까 그 중학교 가서는 본인의 의지가 더 중요하겠지.
한번 써보지. 어.
그러니까 내 말은 본인의 의지가 들어갔을 적에 필요성을 느끼게끔 엄마가 습관을 형성시켜 줘야 되는데, 그렇지.
음, 음. 아, 그게 엄마 역할이다.
근데 뭐 기다려준다. 뭐 이거는 오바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렇지.
일기 쓰면서 기다리자.
그래, 일기 쓰면서 기다리면 돼.
그래.
근데 일기를 오늘 썼다고 해서 얘가 기파랑에 합격하는 건 아니라고.
음. 그게 힘들다.
어. 근데 그게 눈에 안 보이잖아.
음, 그렇지.
그런데 이제, 어, 어, 어,
그러니까 속으로 자꾸 쌓이니까 찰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데 엄마도 힘들고 애도 엄마 이거 왜 해?
어. 그, 어. 그게 기다려준다는 멘트거든.
어,
그게 눈에 딱 안 드러나니까.
음, 음, 음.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그렇지 않잖아.
그렇지.
오늘 하면 바로바로 나오기를 바라잖아.
바로바로 인풋 아웃풋이니까.
어, 어. 근데 그게 가능한 게 초등학생이거든.
그래서 국어가 지파라도,
음. 그래서 집 팔아도 안 되고 다시 태어나야 된다. 왜 다시 태어나야지 일기 다시 쓸 거야, 얘가. 아니, 맞잖아.
음. 아, 그 말이 그렇게 이어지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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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어, 예, 맞잖아. 그래. 이미 지나간 시간을 다시 내가 돌릴 수는 없으니까.
음. 그래, 그래. 뭐, 다시 태어날 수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일기 쓰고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렇지.
어.
그러니까, 뭐, 그냥 메모 습관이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표현, 어, 그래, 알았어.
그래서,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 보면은 노트 정리도 잘하고, 글씨도 깔끔.
어, 음, 음,
내가 누착하잖아.
음,
글씨를 예쁘게 쓴다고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닌데, 공부를 잘하는 애들 보면 대부분 글씨를 예쁘게 쓴다는 거지.
음. 아, 그렇지. 어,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조금 다르다는 거야.
그렇지.
어, 근데 이제 사람들은 뭐만 생각하노? 글씨만 예쁘면 공부를 잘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독서를 많이 하면 성공하는 게 아니고 성공한 사람들이 독서를 많이 했다라는 거니까.
어, 옆에 책이 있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뭐, 그런 개념에서 이게 전자가 뭐냐, 후자가 뭐냐, 이걸 논하기 전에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를 좀, 어, 충분히 해줄 수 있는데 충분히 어렵다.
음, 음. 그래, 이거는 뭐 충분히, 아, 그래, 그래.
그래, 원래 기본이 제일 어렵다.
기본에 충실한 거니까, 어, 그래, 어, 음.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기 싫으면 초등학교 어머님들은 독, 일기를 쓰고 중학교 어머님들은 빨리 EBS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문제, 그러니까 문제 말고 그냥 지문만 따서 그냥 계속 읽혀라는 거지.
독서와 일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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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해서 읽히다 보면은 계속해, 그러니까 문제까지 풀면 좋은데 문제까지 안 풀어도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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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계속 읽히는 게 중요하다고. 독서는 독서대로 하고. 왜냐하면 유형이 그런 유형이니까 그냥 계속, 그냥, 그런 느낌을 좀 중학교 때 좀 터득을 해놓으면 뭐, 이거는 꿀팁 중에 하나다.
아, 그거 익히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는 어차피 그 시험을 치잖아.
그렇네. 음,
그러니까 그때 가하다한테 이 얘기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중학생들한테는 의미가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학년들마다 해줄 수 있는 거를 좀 잘 찾아서 그때 적재적소에 잘 넣어주면 좋지.
음, 음, 음.